모벤픽 캄란입니다. <clears throat> 캄란의 beach고요. 와, 오늘 바람이 엄청 부네요. 낮에 21노트까지 불다가 지금 17노트입니다. 와, 파도가 호텔에서 보는 것보다 방에서 보는 것보다 beach로 오니까 어우, 대단하네요. 이야, 서핑 타는 사람들 되게 좋아하겠는데? 내려가 봅시다. 와, 엄청나네. 이 캄란의 beach가 굉장히 길어요. 저 끝에부터 왼쪽, 오른쪽으로 저 멀리까지 계속 있어요. 굉장히 멀죠? 와, 이 바다 좀 봐. 엄청나다. 와, 저희가 남중국해죠. 남중국해 그 태평양 그 전기를 느끼고 있어요. 와, 대단합니다. 야, 저 서핑 타는 사람 되게 좋아하겠다. 와, 여기 보면 저 멀리 보면 산이 굉장히 깊어요. 높아요. 왼쪽에도 있고. 와, 엄청나죠? 저 오른쪽에도 있어요. 오른쪽 뒤에 보면 저 뒤에 거기도 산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활주로 접근할 때 보면 그 산 때문에 좀 특수 절차가 있어요. 여기 3박 지금 레이오버 와 있는데 여기 올 때 그냥 방에만 있다 생각하고 왔어요. 별로 뭐 나가기도 싫고. 와보니까 되게 좋네요. 그래서 운동화도 안 가져오고 이렇게 구두를 <laughs> 신고 왔어요. 이 beach에 구두 신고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을 것 같아. 이야, 파도 좋다. 아따. 저 멀리에 어선이 보이는데, 이른 아침에 오면 배가 많더라고요. 오늘 아침에는 한 12척? 12척이 눈에 보였어요. 멀리 가진 않고, 저 섬, 저 멀리 보이죠? 거기 한 3분의 1 정도 거리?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인근에서 하는 것 같아. 동력이 없는 건가?
지금도 보면 저 오른쪽에 있는 섬 한시 방향 그쪽 한 중간쯤에 한 척이 있고 또 조약 하나 있고 그렇게 멀진 않죠. 와, 이 정도 바람이면 우리 가족은 광안리에 자주 갔었는데 광안리에서는 모래가 막 날리거든요. 근데 여기는 모래가 안 날리네. 저기가 호텔 방인데 베란다 쪽, 그 발코니 쪽 문을 열어놓고 현관을 열면 막 맞바람이 쳐요. 막 방 안에 막 날아가려고 그래. 21나트, 저 오른쪽 뒤가 공항이라 거기에 21나트가 분다는데 느끼기에는 한 30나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야, 파도 좋다. 물은 그렇게 맑아 보이지가 않죠? 해운대 가면 그 맑을 때가 있죠. 그리고 송정도 맑고, 그리고 우리 가족이 자주 갔던 그 멕시코 캔쿤에 가면 정말 물이 뭐랄까 에메랄드 같죠? 우리가 요트를 타고 그 캔쿤 거기서 나가서 그 캐리비안에 그 중간까지 나간 적이 있었는데 거기 완전히 뭐 진짜 에메랄드예요. 너무 파랗더라고. 거기서 우리 가족이 수영했었죠. 이야, 바로 대단하다. 이렇게 넓은데 해수욕하는 사람 하나도 없네. 그리고 서핑 타는 사람도 하나도 없고, 요 뒤에 보면 서핑 보드가 있던데 아직 철이 아닌가 봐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좀 쌀쌀한가? 오늘은 호텔 수영장에도 사람들이 별로 없네요. 와, 이 자켓 입고 있는데도 서늘하네요. 이제 다시 방으로 가야겠어요. 이야, 좋긴 좋다.